스트레칭.
이제 연습하기 전에 스트레칭 하고 해야겠다.
오.
야, 된다.
우와, 진짜
대단하다.
우와, 오, 오, 오. 아이고, 아이고. 너 잘 찔지 않아?
응. 나 이건 돼.
봉선이도 다리 잘 찔던데.
응. 선배님만 찢으면 돼.
네.
선배! 아니, 발을. 왼, 왼발. 아, 절대 안 돼.
다리 찢어버리는 거. 와, 선배님 진짜 부드럽다.
송은이!
여기서 이제 더 할 때 이제 오토바이.
왜 이렇게 많이 했어? 아, 웃는 소리 좀 내지 마. 아유, 요렇게 하고 있어, 지금. 아파? 아프지? 이렇게 하고 있는
어, 너무 아플 것 같아. 이거 너 너무 잘나. 이것도 악마의 편집 들어와야겠는데.
악마의 편집.
이렇게
아, 진짜 국민 쓰레기 만들었어.
국민 엄석대. 그녀는 국민 엄석대였다.
내가 움직이면 라쟁 그냥 움직여도 나는 진짜.
가. 두둥.
근데 배에 힘줘 할 때 좀 나도 쫄리더라. 나도 보면서 배에 힘줬어.
근데 그거 되게 많이 편집한 거래요.
눈에다 힘줘.
눈 감는 게 세상에 제일 무서워.
야, 연말에 시상식에서 막 와달라 그러면 어떡해 우리?
네. 백 퍼센트 받을 수밖에 없어요.
아, 우리 상 받는다고?
아, 진짜?
아, 백 퍼센트.
뭐 어디서 들은 게 있어?
어떡해? 아니.
<laughs> 요즘 뭐 찌라시.
백 퍼센트 받아.
야, 진짜 우리 상 하나 받았잖아.
제주도!
아, 맞아.
상 탔다.
오늘이 무슨 날?
오늘은 상 받은 날입니다.
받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상 받은 날이에요. <laughs>
보러 왔어요.
제주 감귤상.
아, 빨리 뭐라도 먹고 싶다.
배고파요.
나도 지금 주유소를 지나가고 있는데 석유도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거 하자. 우리가 원하는 연기를 시키는 거.
그래 그래 그래.
어, 자, 신봉선 씨가 할 연기는
응. 네, 지금 연기.
두구두구두구.
바로
자, 공 뽑아놓을게요.
따라랑.
시어머니 반대를 무릅쓴 며느리.
레디 액션!
액션!
이해합니다. 하지만 어머니, 저 잘할 자신 있습니다. 어머니. 저를 며느리로 들여, 들여주신다면.
언감생심 탈락!
땡! 탈락.
슬프고 약간 이렇게 해야지 목소리 떨리고 그래야지.
그거는 아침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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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
음. 아침 아침 드라마용입니다. 아침 드라마 어머님들의 마음을 잡아봐. 시댁의 반대를 무릅쓴 며느리 탕!
어머니, 저 그 사람밖에 없어요. 어머니, 제발 제발 저 며느리로 받아주세요.
잠깐만.
어머니.
땡! 땡!
우는 건지 웃는 건지
땡!
어머니.
모르겠어.
어.
우는 건지 웃는 건지.
아, 그 보톡스야.
아니에요. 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. 자, 다음 안영미의 연기는?
첫사랑과 재회한 여주인공 다당.
나 이런.
Ready action!
어? 민철이 아니야?
But
민철이야?
민철이었어, 첫사랑?
민철아.
탈락! 아 뭐야? 아 턱을 왜 저래?
아니, 아니 근데 이 연기할 때 미리 얘기해.
아 턱 토할 것 같아 진짜.
창문 좀 열게.
그래.
나 너무 힘들었어.
구치 쩔어.
어.
야 너도 단기 씹어라.
민철아.
자, 송은이 씨가 할 연기는요?
밥 사주는 예쁜 누나 손예진 따단.
따단. 그대는 발예진.
밥 먹었어?
탈락!
너무 싫다.
<laughs> 어 너무 싫어.
너무 싫다. 나 이런 누나가 밥 먹었냐고 물어보면 왜 물어봐?
아 진짜.
이러고 방수를.
남자 주인공을 유혹하는 나쁜 여자 다당.
어. 민소희 같은.
머리 감아 샤. 샤.
반감샤.
탈락! <laughs>
그거 해볼래?
뭐야?
노래 끝말 이어하기.
좋아요.
아 좋아요.
좋아요. 자신 있죠요.
음, 제가 할게.
네.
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제로 시작한 노래를 해야 돼.
아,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. 갑자기 자기 노래 부르고 싶어서 그래. 나, 나.
제주에는 돌도 많지만 만
많이 많이 날 좀 날 좀 사랑해줘.
많이 좀 좀 좀.
날 좀.
좀 맞은 것.
아 좀이 뭐야?
아, 인정, 인정, 인정.
오케이 오케이.
아, 인정, 인정.
정신이 너무 없어.